기분도 너무 다운되더라고요. 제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남편이라는 놈은 맨날 시댁으로 가서 시모와 시누이와 뭘 그리도 열심히 하는지 제게 신경을 쓰지도 않는 것 같았습니다. 서운한 마음이 든 채로 두 달 정도를 보냈는데 남편이 갑자기 떡하니 자동차를 샀다며 집 앞에 나와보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야, 얼른 나와봐. 짜자잔! 내가 뭘 갖고 왔는지 보라고! 어머, 이게 뭐야? 이거 정말 우리 거야? 이거 비싼 거 아니야? 이 자동차 어디서 난 거야? 어디서 나긴 어디서 나. 내가 샀지. 뭐, 자동차를 누가 주니? 앞으로 애기도 태어나고 하는데 맨날 병원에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다닐 수는 없잖아. 우리 여보 배도 점점 불러오면 걸어 다니기도 힘든데 말이야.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내가 장만했지. 아니, 여보, 돈이 어디 있어서 이렇게 비싼 걸 산 거야, 응? 어디서 나긴 어디서 나. 내가 돈 벌었지. 말했잖아. 엄마랑 누나랑 나랑 열심히 일하고 있다니까. 이거 회사 다니면서 더러운 놈들 비위 맞춰주면서 쥐꼬리만큼 받는 것보다 훨씬 백 배는 더 낫다고. 어, 당신도 같이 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을 하길래 이런 큰 돈을 번다는 거야? 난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데. 나중에 다 설명해 줄게. 이게 워낙에 일 급 비밀이라서 말하기가 좀 곤란해. 다른 사람을 쓸 수도 없고 믿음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서. 남편은 갑자기 고급 승용차를 사와서 제게 자랑하더라고요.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지 제게 설명도 없이 이러니 뭔가 저는 의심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워낙에 중요한 일이고 믿음이 필요한 일이라서 다른 사람은 쓸 수가 없다고 할 정도로 비밀리에 진행되는 일에 대해 저는 점점 의심이 커져갔어요. 남편은 그저 자신만 믿으라고 하면서 앞으로 저와 아이의 인생에 봄날만 올 거라고 장담을 했지만 저는 이상하게 그 말을 온전하게 믿을 수는 없더라고요. 그때쯤 시모의 생신이 있었고 저희 가족은 다 같이 시모의 생신을 축하해드리러 모였습니다. 그 자리에는 시모의 새로운 남자친구도 함께 오셨었는데 연하의 훤칠한 외모를 가진 남자였었죠. 말주변도 어찌나 좋은지 처음 보는 저를 보고도 이 얘기 저 얘기 서슴치 않고 하시더라고요. 처음 뵙겠습니다. 어, 말씀 많이 들었어요. 어린이집 선생님 출신이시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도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어린이집 선생님이라고 하셨는데 그 미래 노후 준비 같은 건 다 해놓으신 건가요? 함께 계시는 선생님들도 많이 계시죠? 네? 아, 노후 준비는 아직 이제 저희 결혼해서 임신을 한 거라서요. 선생님들은 잘 연락하고 지내고 있어요. 아, 그러세요? 아, 제가 보험 설계사로 일을 하다 보니까 그 아무래도 그쪽 부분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일이 있을 것 같아서요. 아, 명함 드릴 테니까 나중에 연락 한번 주세요. 적극적인 시모 남친의 주도로 분위기는 금세 좋아졌습니다. 말주변이 얼마나 좋은지 어색함이 하나도 없이 잘 이끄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어진 시모의 생일 케이크를 자르고 각자 준비한 선물을 주는 시간이 있었는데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시모의 남친과 시누이가 각각 준비한 선물은 못해도 오백만 원 정도가 되는 큰 금액의 선물들이었어요. 명품 핸드백, 십 도는 넘어 보이는 금목걸이 등이었는데 제가 준비한 작고 초라한 케이크와 꽃다발하고는 차원이 틀려서 정말 민망했습니다. 더욱이 시모는 그 즉시 바로 자신의 감정을 표현했고요. 어머, 얘, 너는 정말 이게 다니? 어쩜 이게 끝이야? 너무하다, 너무해. 그래도 하나밖에 없는 씨엠인데 돈이 그렇게도 없었어? 그러게 왜 그렇게 빨리 임신을 해가지고 일도 못하고 집구석에 처박혀 청승만 떨더니만. 시모의 표현은 정말 너무 노골적이고 짜증나게 했어요. 제가 맨날 놀던 사람도 아니고 열심히 일을 하다가 이 집안의 아이를 임신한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쉬고 있는데 어쩌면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가 있나요? 성의껏 준비한 제 진심을 싸그리 무시하는 시모 때문에 진짜 속으로 욕이 다 나올 정도였습니다. 더군다나 거기에 한마디씩 얹는 시누이의 말은 짜증을 넘어서는 정도가 되었어요. 아니, 올케 정말 너무하네. 시아버지도 없는 시모 한 분 생신인데 이렇게 성의 없게 준비를 하다니. 올케네 집에서는 어른 생신을 이렇게 대충 챙기라고 가르치셔? 어? 남도 아니고 하나밖에 없는 며느리가 말이야. 형님, 왜 그렇게 말씀하세요? 얼마 전에 남편이 어머님 생신이라고 명품 신발도 하나 사드린 거 알고 있어요. 근데 저까지 따로 또 얼마나 준비를 해드려야 하는 거예요? 아니, 거기에 내 동생은 왜 끌어들여? 동생은 동생이고 너는 너지. 안 그래? 충분히 마음만 먹으면 더 많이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인간적으로 너무 성의가 없잖아.
저는 최선을 다했어요. 제가 지금 일도 안 하고 있는 상황에서 얼마나 더 할 수가 있겠어요. 솔직히 형님은 알바하시면서 무슨 돈이 그렇게 많으셔서 그런 큰 선물을 하신 거예요? 전 그게 더 궁금한데요. 뭐? 나 열심히 노력해서 번 돈이고 어렵게 번 돈이야. 내 몸 아파 아끼지 않고 아파가면서 말이야. 이게 어디서 사람을 의심하고 두 눈을 똑바로 뜨고 그래? 너 진짜 웃긴다. 임신하니까 여기 시댁 식구들이 다 우습게 보이냐? 말 조심하라고! 시누이의 황당한 말에 저도 물러서지 않고 계속 얘기했습니다. 분위기가 안 좋아지자 남편이 얼른 눈치를 채고 시누이와 제 말을 막았어요. 아이 누나, 아 왜 그래? 아, 우리 와이프 임신했잖아. 지금 아무래도 신경도 예민하고 그래서 그래. 아 그러니까 그만, 그만해, 응? 야, 아무리 임신해도 그렇지 임신이 무슨 유세냐? 어? 내가 알바하고 그러니까 시누이를 개똥으로 알고 무시하고 그러잖아 지금. 아, 짜증나. 아, 야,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아, 내가 대신 사과할게, 응? 그렇지, 여보? 그만해, 알았어. 그렇게 그날 시모의 생일 파티를 마치고 저희는 엄청나게 싸웠던 것 같아요. 안 그래도 남편이 시댁 가족들과 모여서 무슨 꿍꿍이를 벌이는지 궁금했는데 제가 돈을 못 번다고 시댁에서 이런 무시까지 당하다니 정말 짜증이 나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워낙에 밝고 쾌활했던 제가 왜 이렇게까지 수모를 당해야 하는 건지도 모르겠고 임신을 해서 그런가 제 마음은 하루 종일 우울하기만 했었어요. 그때가 임신 칠 개월쯤 되었던 것 같은데 그런 식의 구박 때문에 저는 임산부로서 누려야 할 것들을 제대로 누리지도 못한 것 같아요. 남들은 태교 여행을 간다느니 하면서 자랑을 해대는데 저는 뭐 내내 구박이나 받고 남편이라는 놈은 맨날 시댁에 가서 시모와 신우랑 딱 붙어서 무슨 꿍꿍이를 꾸며대는지 알 길도 없고 뭐 임신기간 내내 뭔가 기분이 좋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그 시기쯤에 남편이 병원에 입원하는 일이 몇 번 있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남편에 이어 시모, 시누이까지도 병원에 다녔었죠. 남편이 병원에 입원했다는 전화를 받고 얼마나 놀랐는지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기분이었어요. 뭐? 병원? 왜? 어디가 아픈데? 응? 무슨 일이야? 아이, 그렇게 놀라지 마. 애기도 같이 놀래. 그냥 좀 접촉사고가 있어서 그런 거니까 신경 안 써도 돼. 신경을 어떻게 안 써? 내 남편이 교통사고가 나서 병원에 입원했는데. 어디서 그런 건데? 응? 자세하게 말 좀 해봐.
자기는 운전도 못해서 자세하게 말해도 몰라. 아주 가볍게 접촉사고가 나서 입원한 거니까 신경 쓰지 마. 저는 너무 놀란 나머지 그대로 병원으로 택시를 타고 달려갔습니다. 다행히도 병원에 있던 남편은 겉으로 볼 땐 아무렇지도 않더라고요. 아, 자기야, 진짜 나 너무 놀랐잖아. 다시는 사고 나지 마. 응? 알았어? 운전은 내가 아무리 잘해도 상대가 실수해서 사고 날 수도 있는 거야. 이제 마음 놓였지? 나 멀쩡하잖아. 그치? 그래. 그래도 후유증이라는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최대한 조심하고 병원에서 푹 쉬어. 그렇게 남편이 며칠간 병원에 입원을 했다 퇴원했고, 그로부터 두 달 뒤쯤엔 시모와 신우가 동시에 병원에 입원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남편이 입원한 지 얼마나 되었다고 또 시댁 식구들이 그런가 싶어 뭔가 우리 집에 안 좋은 기운이 있나 싶은 생각도 하게 되더라고요. 악재가 계속되면서 삼재니 뭐니 어른들이 하는 그런 말들 있잖아요. 임신 막달이 되어가는데 이런 일들이 집안에서 일어나니까 저는 조금 마음이 좋지 않았습니다. 곧 태어날 아이한테도 영향을 끼칠까 싶었고 모든 좋은 일만 있게 해주고 싶은 게 부모 마음이잖아요. 남편에 이어 시모와 신우가 모두 병원에 입원하는 일이 생기니 혹시나 그 다음은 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고 막 불안해지는 기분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몇 달 전부터 지나치게 씀씀이가 커진 시모와 신우, 그리고 고급 승용차까지 마련한 남편이 도대체 어디서 무슨 돈이 났을까 생각이 되더라고요. 당장에 저는 놀고 있고 시모는 부업을 하고 있었는데 뭐 대단한 일이라고 해봤자 한 달에 몇백 벌기가 어디 그리 쉬운가요? 신우 또한 알바만 전전하면서 자기 몸 치장하느라 돈 한 푼 저축하지 못하는 스타일인데 말이죠. 이 세 명의 외모만 보고 있으면 어디 굉장히 잘 사는 부잣집 사람들 같이 보인다니까요. 반팔 티셔츠 하나에도 이십만 원 가까이 하는 옷을 입고 신발이며 핸드백이며 어딜 내놓아도 부족함이 없게 꾸며대고 다녔습니다. 무슨 일을 하느냐고 남편에게 물어봐도 자세하게 얘기도 안 해주고 하니 답답한 마음이 계속해서 쌓여만 가던 상태였죠. 자기야, 우리 아이 태어나서 몇 년 있으면 이사 갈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우리 가족을 위해 얼마나 열심히 사는데. 이사? 자기 도대체 무슨 일 하는 거야? 어머님하고 형님하고 무슨 일을 하는 거냐고. 나는 좀 이상한 기분이 들어. 아무리 그래도 갑자기 이렇게 큰 돈이 생기는 일이 어디 있겠어. 사업을 해도 몇 년은 자리 잡는데 시간 걸린다고 하던데.
자기야, 그게 무슨 말이야. 나 못 믿어? 내 몸 하나 으스러지도록 일하고 있는데. 워낙에 이게 중요한 일이고 소문나면 안 되는 일이라서 그래. 하나밖에 없는 남편을 못 믿으면 누가 믿어주냐? 아니, 그러니까 무슨 일인지 나한테 속 시원하게 말해주면 안 돼? 하나밖에 없는 부인한테 이것도 못 해줘? 알았어, 알았어. 조금만 기다려. 아이 낳고 상황이 좀 안정되면 내가 꼭 말해줄게. 약속해. 남편의 말만 믿고 저는 조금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지금 상황에서 의심만 계속한다고 해결되는 문제도 아니고 솔직히 저도 남편이 돈을 잘 버니까 좋기도 했어요. 인생이 돈이 있으면 참 웃을 일이 많더라고요. 좋은 자동차로 편하게 다니니 웃음이 나오고 먹을 거 입을 거 남부럽지 않게 살 수 있으니 거기서도 웃음이 나왔고 무슨 일을 하던 계속 웃음이 잘 나오니 나쁜 일이 없죠. 다만 뭔가 돈을 버는 과정이 궁금하기는 했을 뿐입니다. 그렇게 한 달도 지나지 않았을 때 저는 드디어 산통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어요. 예정일보다 오 일 정도가 빨랐는데 아이가 빨리 세상 구경을 하고 싶었나 봅니다. 남편은 시모와 함께 일을 하러 나간 상태여서 급하게 전화를 걸었고 남편을 대신해 시모가 전화를 받으셨어요. 그래, 무슨 일이니? 아, 어머님, 저 지금 좀 배가 아파요. 산통이 오는 것 같아서 병원에 가야 할 것 같아요. 아니, 너는 무슨 애가 이렇게 준비성이 없냐? 지금 아주 아주 중요한 일 하고 있는데. 아휴. 그래도 아기가 먼저지 일이 먼저예요? 저 배 아파요. 점점 많이 아파오는 것 같아요. 아, 아이고 이년아, 무슨 애는 너만 낳아봤냐? 어디서 산통한다고 생색은. 내가 구급차 불러줄 테니까 그거 타고 일단 병원에 가 있거라. 내가 이거 일 마무리되는 대로 얼른 병원으로 보내마. 네? 어머님, 저 배가 너무너무 아파요. 얼른 그이 보내주세요. 제발요. 아. 시모는 황당하게도 남편을 보내지 않고 그 대신 구급차를 보냈습니다. 저는 너무 산통이 심해진 상태로 안방을 뒹굴고 있던 상황이라 물불 가릴 것 없이 얼른 구급차에 올라타서 병원으로 옮겨졌어요. 원래 아픈 것을 잘 못 참는 성격이기도 했지만 세상 처음 겪는 산통이라는 것이 이 정도의 고통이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배가 막 뒤틀리는 것 같고 안에 있는 오장육부가 다 튀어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진짜 정말 너무나도 아팠습니다. 아픈 정도가 상상을 초월하는 듯한 고통에 몸부림을 치며 병원 안에서 고함을 지르고 있었어요. 저는 이렇게 아프면 바로 애가 나오는 줄 알았는데 그게 또 엄청나게 안 나오더라고요. 아니, 이 정도로 아픈데도 아직 나오려면 멀었다고 하는데 나중에는 막 화가 나서 소리까지 질렀다니까요. 몇 번이나 간호사가 왔다 갔다 하면서 제 상태를 확인했고 그 사이 남편과 시모, 시누이까지 모두 병원에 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주 혼자 난리법석을 피우는구만. 애는 지 혼자만 낳아봤나. 유난 떨기는. 꾀병 그만 부려라. 산통의 와중에도 시모의 탐탁치 않은 목소리가 들려왔고 화가 잔뜩 난 저는 남편을 향해 쏘아붙였습니다. 아, 나 죽네 나 죽어. 야, 왜 이렇게 늦게 온 거야? 넌 네 마누라가 애 낳으려고 하는데 뭐하다 이제 온 거냐고. 미안해, 미안. 일 좀 마무리하고 오느라 워낙에 큰 건이라서. 잠시 후 저는 정신을 잃을 것 같은 고통과 함께 예쁜 딸아이를 출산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저것 신생아 검사를 하고 일반 병실로 올라가던 그 순간 갑자기 병원에 저희 남편과 시모 그리고 신우를 찾아온 사람들이 있었어요. 건장한 남자 세 명쯤이 오셔서 남편의 이름을 물어보는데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인 것 같은 느낌이 확 들었습니다. 병원까지 찾아올 정도의 사람이면 뭔가 대단히 급한 일인 것 같긴 한데 친구나 지인 같지는 않고 도대체 누구일까 의심을 하던 그 순간 갑자기 그 남자가 옷 안에서 수갑을 꺼내는 것이에요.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누구세요, 당신들? 누군데 남의 남편을? 힘이 하나도 없었는데 어디서 그런 힘이 나왔는지 그 남자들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들은 남편과 저의 얼굴을 번갈아가며 쳐다보았고 조용히 시댁 식구들을 데리고 가려고 하시는 거예요. 여보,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어머님, 형님, 도대체 이게 뭐냐고요? 아, 아니야. 뭔가 오해가 있나 봐. 나는 전혀 모르는 일이야. 아, 이거 놓으세요. 아, 왜 이러세요? 증거 있으세요? 네? 아니, 이 사람들이 얼른 조용히 갑시다. 가요. 가긴 어딜 가요? 아, 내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난 절대 못 가요. 못 갑니다. 병원에서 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당신들 지금 보험 사기극으로 얼마를 해먹었는데 그런 소리를 해! 얼른 조용히 가자고요.
보험 사기라니 도저히 저는 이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이해하려고 하지도 않았고요. 수갑을 채워 남편을 데려가는 그 순간을 보시게 된다면 아마 어느 누구도 가만히 있지는 못할 거예요. 시모와 신우 역시 병원 안에서 소리소리를 지르며 바닥으로 들어 눕는데 저 또한 남편을 데려가려는 남자에게 달려가 팔을 잡아당기고 생 난리를 부렸답니다. 순식간에 병원 안은 아수라장이 되었고 간호사와 병원 관계자들이 다들 몰려들어 상황에 대해 알게 되었고 온 식구들은 수갑을 찬 채로 병원 밖으로 나가게 되었어요. 무슨 힘이 났는지 저는 그 사람들에게 병원 밖에까지 쫓아나가려고 하던 그 순간 그만 정신을 잃어버렸고 잠시 후 깨어나 보니 병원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아이 낳고 바로 그런 일을 겪었으니 제 몸이 온전할 리가 있었겠어요. 정신을 잃고도 남을 수밖에요. 침대에서 눈을 떴더니 친정 부모님이 와 계셨습니다. 이미 관계자들한테 아까의 상황에 대해서 다 얘기를 들으셨나 봐요. 일단은 저보고 안정을 취해야 한다며 제 손을 꼭 잡아주셨고 저는 그저 눈물이 한없이 흘러나오더라고요. 일단 지금은 아무 생각하지 말고 네 몸 생각만 해. 조사 끝나고 확실하게 결론 나고 할 때까지는 모르는 거잖아. 엄마도 우리 사위가 그랬을 거라고 생각은 안 해. 알겠지? 별일 없을 거야. 뭔가 착오가 있을 거라고. 엄마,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laughs> 울지 마. 너는 지금 몸 회복하는 게 우선이야. 우리 아가 케어하려면 산모가 빨리 회복해야 해. 친정엄마의 따뜻한 위로로 저는 겨우 마음을 다잡고 몸의 회복에 집중했습니다. 제가 빨리 몸을 회복해야 아이도 케어하고 남편에 대해서도 알아볼 수 있는 힘이 생길 테니까요. 절대로 아닐 것이라는 생각만 하고 마음속으로 몇천 번이나 기도를 했지만 다음날 걸려온 전화에서 저는 모든 사실관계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대중교통과 자동차를 통해서 고의로 사고를 냈고 보험금을 수차례 탔던 사실이 탄로났어요. 그리고 그 중심에 시모와 신우, 그리고 시모의 새로운 남친이 함께 있었죠. 시모의 남친은 보험 설계사였기 때문에 아주 사소한 것 하나까지도 아주 잘 알고 계시는 분이라서 이런 온 가족의 사기극에 엄청난 도움을 주셨나 봅니다. 그제야 저는 남편이 병원에 입원했던 것, 자동차를 샀던 것에 대해서 이해를 하게 되었고 돈도 제대로 못 버는 능력 없던 신우가 물 쓰듯 펑펑 돈을 썼던 것도 퍼즐이 맞춰졌어요.
어이가 없고 기가 막히고 정말 하늘이 노래진다는 것이 이해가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애초에 회사 다니기 싫다고 때려치울 때부터 알아봤어야 하는 건데 제가 너무 바보 같았던 것 같아요. 그냥 시모와 함께 일한다고 하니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있었으니 말이죠. 그때 확 그들을 몰래 미행이라도 해서 무슨 짓을 하고 다니는지 알았어야 했는데 슬픔이나 아픔보다는 분노라는 감정을 느끼며 저는 몸을 점점 회복하게 되었고 그들이 갇혀있는 곳에 가서 직접 그 낯짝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기 여보야, 그게 말이야. 나는 그냥 우리 가족 잘 살게 하려고 그런 건데 그게 저기 뭐? 우리 가족 잘 살게 하려고? 넌 범죄자야. 다른 사람 속이고 돈 버는 거 이거 엄연한 범죄라고. 어떻게 그런 말을 해? 하나밖에 없는 남편한테. 나는 다 당신이랑 우리 아이를 위해서. 웃기는 소리하고 자빠졌네. 나랑 우리 아이? 야, 이 미친놈아. 너는 나랑 우리 아이를 범죄자 가족으로 만든 거라고. 이 바보 멍청이야. 아주 엄마 누나까지 합세해서 잘한다 잘해. 온 가족이 똘똘 뭉쳐 나 하나를 바보로 만들었구만. 명품 옷 입고 비싼 자동차 타고 다니면 다 잘 나가는 거냐? 너네는 사람도 아니야. 이 동물만도 못한 인간들아. 당장 이혼해. 당장! 그 후로 저는 이혼을 하게 되었고 친정에 들어와 살며 어린이집에 다시 출근하게 되었습니다. 순식간에 아빠가 없는 아이가 된 것에 너무나 슬픈 마음이 있지만 그렇다고 그런 범죄자 놈과 함께 사는 것은 더 아니라고 생각해요. 오히려 그런 아빠와 할머니, 고모는 없는 게 낫잖아요. 친정 부모님은 손녀딸을 위해 핸드폰으로 뽀로로 유튜브도 틀어주시고 동영상도 직접 찍어 편집까지 하시며 신세대 젊은 엄마들과 어울리려고 꽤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답니다. 그런 모습 때문인지 동네에서도 인싸 할머니 할아버지로 인기가 많은 편이세요. 저는 몇 년 후 어린이집을 개원할 목표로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저축도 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속여가며 사기쳐서 쉽게 버는 돈이 아니라 제 힘으로 피땀 흘려 노력해서 조금씩 모아가는 돈이 얼마나 값진지 몰라요. 비록 많은 돈은 아니더라도 당당하고 떳떳한 마음은 어디 가서 살 수도 없는 것이니까요. 나쁜 놈들은 반드시 벌을 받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초등학교 도덕책에서 배운 것처럼 죄 짓지 말고 열심히 떳떳하게 살아가 보자고요. 아무리 힘들어도 다 살 길은 있다고 생각해요.